안녕하세요. 약리학 교재 챕터 72, 항체, CAR-T세포, 단백질을 활용한 암치료에서 암치료의 성장인자 수용체 억제, 종양 혈관 신생 억제의 소개를 맡은 정차미입니다. 이 챕터가 소개하는 암치료의 세 가지 기작 중에서 저는 항체를 활용한 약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암세포 성장인자 수용체인 HER2에 대해 설명하고 HER2를 억제하는 약제인 트라스투주맙, 페르투주맙, 마르게턱시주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혈소판 유래 성장인자 수용체와 이를 억제하는 올라라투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양 혈관 신생 억제의 기반이 되는 유다 포크만의 가설을 소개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소개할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HER2 PDGFR dimer는 세포막 단백질로 세포 내부로 신호를 전달해 여러 전사인자들을 활성화하여 유전자를 발현하고 단백질 합성으로 이어집니다. 그중 혈관 신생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발현되어서 암세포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
먼저 암세포에서 성장인자 수용체를 억제하는 약제로 HER2 neu inhibitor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R2 inhibitor 항체에는 암세포, 특히 유방암 치료에 이용되고 있는 트라스투주맙, 페르투주맙, 마르게툭시주맙이 있습니다. HER를 억제하는 약물을 알아보기 전에 HER2가 무엇인지, 암세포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아야겠지요. HER2는 Human Epidermal Growth Factor Receptor 2로 NU, ErbB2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HER2 1, 2, 3, 4는 표피 성장인자 수용체 family에 속하여 있습니다. HER family는 세포 외 영역, 막통과 영역, 세포 내 tyrosine kinase 세 영역 중에서 공통된 세포외 영역 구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HER family의 세포외 영역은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약제에 따라서 각기 작용하는 부위가 다릅니다. 이는 약제를 소개할 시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R2의 세포외 영역의 고정된 형태는 HER family 구성원들의 ligand activated state와 유사하며 리간드 활성화를 필요로 하지 않는 co-receptor로서 HER2의 고유한 기능을 설명합니다. 이러한 입체 구조로 인해서 wild type HER2의 과발현은 리간드를 활성화하지 않는 경우에도 세포 내 tyrosine kinase와 발암성 신호 전달을 활성화하기에도 충분합니다. HER2의 과발현은 17번 염색체의 유전자 증폭으로 인한 인간 유방암의 20%에서 30%에서 발견됩니다. 이는 종양의 높은 공격성, 호르몬 치료에 대한 반응률의 감소, 치료 후 질병 재발 위험성 증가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HER2 inhibitor인 trastuzumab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rastuzumab은 인간화 IgG1 단클론 항체에 해당합니다. HER2의 세포외 영역 4에 결합하여 이량체화를 막아서 HER2의 신호 전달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trastuzumab의 Fc region에 면역 작동세포의 Fc gamma receptor가 결합하여 표적 세포를 용해시키는 항체 의존성 세포매개 세포독성, 즉 ADCC를 유도합니다. HER2 단백질이 과발현되거나 유전자 증폭이 되면 HER2의 표적 치료에 대한 반응을 예측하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Trastuzumab은 투여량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는 용량 의존적인 약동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Trastuzumab의 반감기는 5.8일이고 3주마다 추가 투여를 시행하며 steady state 수준은 16주에서 32주 사이에 달성됩니다. 치료법으로는 HER2를 과발현하는 유방암, 위암에 대해 승인되었습니다. 최초 치료로 Cytotoxic Chemotherapeutics, 즉 세포 독성 화학요법, 암세포를 죽이는 항암제인 탁센과 함께 사용됩니다. 항암제 치료 후 질병이 재발되면 단일 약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trastuzumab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Trastuzumab 주입 후 급성 부작용에는 발열, 오한, 메스꺼움, 호흡곤란, 발진 등이 있으며 이는 단일 클론 항체의 전형적인 부작용에 해당합니다. Trastuzumab의 특징적이고 심각한 독성은 심부전인데요. 심장 독성은 심근세포에서 HER2 4 heterodimer 신호의 중단에 의해 발생하며 이 신호는 수축 기능의 유지에 필수적이기에 수축 기능의 저해가 발생합니다. 심장 독성 잠재력은 HER2, HER4 또는 HER ligand가 부족한 쥐 유전자 불활성화 연구, 즉 knockout 연구에서 확장성 심근증과 심부전의 발생을 통해 예측되었습니다.
Trastuzumab 사용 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치료 전 기본적인 심장질환을 배제하기 위해서 baseline ECG, 즉 기준 심전도 및 심장 배출 비율을 측정해야 합니다. 울혈성 심부전 증상에 대한 임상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치료 과정 중 및 후 좌심실 배출 분율 LGEF의 주기적인 결정이 권장됩니다. Trastuzumab을 단일 약제로 사용할 경우 5% 미만의 환자만이 LGEF의 감소를 경험하였으며 약 1%는 울혈성 심부전의 임상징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독소루비신과 trastuzumab을 함께 투여받는 환자의 최대 20%에서 좌심실 기능 장애가 발생하며 이는 독소루비신의 심장 독성이 추가되었음을 반영합니다. 독소루비신과는 대조적으로 trastuzumab과 taxane의 조합으로 심장 독성의 위험이 크게 감소하여 동반 투여가 권장됩니다.
다른 HER2 inhibitor인 페르투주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페르투주맙은 HER2의 세포의 수용체 영역 2에 결합하는 인간화된 IgG1 단일클론 항체입니다. 페르투주맙은 트라스투주맙과 대조적으로 HER2와 다른 HER 가족 구성원들의 리간드 의존적인 heterodimerization을 방지하여 리간드 유도 신호 전달, 세포 성장 및 생존을 억제합니다. 수용체 heterodimerization의 억제 외에도 HER2 과발현 세포에 대한 페르투주맙의 결합은 항체 의존성 세포매개 세포 독성 ADCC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페르투주맙의 반감기는 18일로 최초로 부하 용량을 투여한 후 유지 용량을 3주마다 투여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HER2 과발현 인간 종양세포를 쥐에 이종 이식한 임상 전 연구에서 페르투주맙과 트라스투주맙의 병합요법이 항종양 활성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트라스투주맙에다가 도세탁셀에 페르투주맙을 추가한 경우 HER2 양성 전이 유방암 환자의 전체 생존 중위수가 40.8개월에서 56.5개월로 1년 이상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페르투주맙과 트라스투주맙, 도세탁셀의 병합요법은 HER2 양성, 국소적인 진행 단계, 염증성 또는 초기 단계 유방암 환자의 치료를 위해 승인되었습니다. 참고로 도세탁셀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트라스투주맙과 함께 사용하였던 탁센계의 항암제에 해당합니다. 페르투주맙의 심독성은 트라스투주맙과 유사하게 좌심실 기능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독성 안트라사이클린과의 병합요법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었습니다. 여기서 안트라사이클린이란 세포의 DNA나 RNA를 손상시킴으로써 세포 분열을 차단하여 다양한 종류의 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약제입니다. 트라스투주맙과 함께 사용하는 독소루비신이 안트라사이클린에 속합니다. 페르투주맙과 트라스투주맙의 병합요법은 심장 독성 증가를 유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동물 실험 결과 페르투주맙은 임산부에게 투여될 때 태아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 이러한 위험은 잠재적인 이점과 비교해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마게툭시맙은 키메라 IgG1 항체로 HER2의 세포의 영역 4에 결합합니다. 소개해드린 트라스투주맙도 이 영역에서 결합했었죠. 두 개 이상의 항 HER2 요법을 시행받은 전이성 HER2 양성 유방암 환자의 치료를 위해서 2020년에 승인된 약제입니다. 화합요법과 병행되며 부작용으로 트라스투주맙 및 페르투주맙과 마찬가지로 좌심실 기능 장애의 위험이 존재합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암세포 성장인자 수용체인 혈소판 유래 성장인자 수용체의 억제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소판 유래 성장인자 수용체, 즉 PDGFR에 의한 신호 전달은 줄기세포 성장을 포함한 중간엽 생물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PDGFR은 비정상적인 암세포 신호 전달, 종양 미세환경의 조절, 혈관 신생 및 전이의 촉진을 통한 종양 형성에 관여합니다.
항체를 활용한 약제는 아니지만 교재에서 소개한 PDGFR 억제제가 이마티닙입니다. 이마티닙을 포함한 소분자 단백질 kinase 억제제는 KIT 또는 PDGFR 알파에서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위장관 기질 종양 환자, 즉 GIST 환자의 치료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GIST에서 PDGF의 엑손 11 등의 mutation이 발생하는데 이마티닙이 PDGF와 ATP가 결합하는 자리를 대체하여 ATP와의 결합을 억제하고 downstream signaling을 막습니다. PDGFR 억제제인 올라라투맙은 인간화 IgG1 단클론 항체로 오른쪽 그림에서 보이시다시피 PDGFR 알파에 결합하여 리간드 매개 수용체 활성화를 차단합니다.
올라라투맙은 안트라사이클린이 포함된 요법이 적절하고 방사선 치료나 수술을 통한 치료가 불가능한 조직학적 하위 유형을 가진 연조직 육종을 가진 성인 환자의 치료를 위해 독소루비신과 함께 사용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독소루비신에 올라라투맙을 추가하면 전이성 연조직 육종 환자의 평균 생존 기간이 26개월로 2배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올라라투맙 치료의 가장 일반적인 부작용은 메스꺼움, 피로, 호중구 감소증, 근골격계통, 점막염, 탈모, 구토, 설사, 식욕저하, 복통, 신경병증, 두통입니다. 실험실에서의 이상은 림프구 감소증, 호중구 감소증, 혈소판 감소증, 고혈당증, 출혈 가능성의 증가를 의미하는 활성화 부분 트롬보플라스틴 시간의 증가, 저칼륨 혈증, 저인산혈증입니다. 또 다른 부작용에는 주입 시 관련 반응인 저혈압, 발열, 오한, 발진과 태아 손상이 포함됩니다. 지금까지 암 치료제의 억제 대상이 암세포의 성장 인자 수용체였다면 이제는 그 대상을 종양의 혈관 신생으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간단히 개괄하자면 내피세포의 세포막이 보이시죠? 거기에 존재하는 VEGF를 억제하는 약제로 베바시주맙과 아플리버셉트 등등이 있습니다. 저는 혈관 신생이 종양 발달에 가지는 중요성과 혈관 신생 억제의 연구 역사와 말씀드렸던 VEGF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세포는 혈관 신생 인자를 분비해 새로운 혈관의 형성을 유도하고 종양세포로 영양분의 흐름을 보강해서 종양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많은 유형의 종양들은 혈관 형성 인자를 과도하게 발현시켜서 혈관 형성 스위치를 켜는데요. 여기서의 혈관 형성 스위치란 종양세포가 내피세포의 증식과 신생혈관 형성을 선호하는 침습적인 표현형을 채택하는 방향성을 말합니다. 종양 혈관 신생에 대한 연구에 큰 기여를 한 인물이 바로 왼쪽 사진의 유다 포크만인데요. 유다 포크만은 1971년 고형 종양의 성장은 혈관 신생에 의존하며 혈관 신생인자의 영향을 차단하는 것이 인간 암에 대해 좋은 치료법이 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 가설이 옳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이는 VEGF, Fibroblast Growth Factor, TGF-beta, PDGF의 특성화를 유도하였습니다. 따라서 혈관 신생인자 억제제가 암의 치료제로 유용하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유다 포크만의 가설의 대표적인 적용 사례로 VEGF가 있습니다. VEGF는 Vascular Endothelial Growth Factor, 즉 혈관 내피 성장 인자로 혈관 신생의 주요 동인입니다. 따라서 VEGF 신호의 억제는 중요한 항종양제의 구성 원리가 됩니다. 최근 혈관 신생의 면역 억제적 특징에 대한 이해가 높아짐에 따라 항혈관 신생요법과 면역 checkpoint 억제제를 결합시켜서 항종양제의 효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VEGF와 VEGF 수용체의 억제에 대해서는 다음 발표자분께서 더욱 자세히 다뤄주실 예정입니다. Reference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긴 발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